좌식 활동이 많은 40대의 직업인이다. 그러신 분이라면은 꼭 지켜주십시오. 첫 번째, 1시간 이상 같은 자세로 있지 말기. 만일에 어쩔 수 없어요. 1시간 이상 같은 자세로 있으려면요, 다리를 아래서부터 위로 이렇게 쓰다듬어 주는 가벼운 마사지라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충분한 수분 섭취. 되게 앉아있는 자세가 오래되면서 특히 은행과 같이 어떤 행정이 대외적으로 움직이기가 고객 서비스와 함께 행정을 같이 보기 때문에 움직이기 어려운 직업에 계신 분들은 수분 섭취도 상당히 제한됩니다. 이러신 분들은 대개 혈액의 흐름이 안 좋을 수밖에 없는 여건을 가지세요. 그런데 혈액의 흐름이 안 좋으면 어떻게 되냐? 심지어 앉아있는 자세가 오래 있다. 그러면 상당수 다른 직업군에 대비해서 변비가 많고요. 하체 혈액순환이 안 좋기 때문에 생리통, 생리불순이 많습니다. 그래서 죄송합니다. 은행 다니시는 분들께 죄송하지만 제가 18년 동안 이렇게 환자를 보면요, 정말 애띠게 예쁜 얼굴이 수분 섭취 적고 너무 오래 앉아 있다 보면은 점점 점점 얼굴에 특히 생리시에 피부 트러블이 상당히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좌식 활동 많이 하시는 분, 두 번째로는 수분 섭취가 적으신 분들은 반드시 마사지, 다리 마사지, 그리고 1시간에 5분 정도는 가볍게 걷는 그런 운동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